자, 아이고, 흙이 그냥 다 파진 다 파진. 가자, 분들아. 철창 이걸로 이렇게 <laughs> 꼭 군대 그 지오피 설 때, 지피 설 때 <laughs> 철책 근무하는 것처럼. <laughs> 일로 가자. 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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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자, 자, 철책 근무하러 가자. 철책 근무. 어? 확실히 햇볕이 드는 쪽은 눈이 싹 녹았는데 여기 햇볕이 안 드는 곳은 눈이 안 녹네요. 아, 자.
영월이 풀어놨어요. 응. 보리를 풀어놓으니까 예, 홍천이가 흥분을 해가지고 자칫하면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리도 이제 변을 다 넣었으니까 보리 넣어주고, 이 동해, 예, 젊은 동해 지금 힘이 넘쳐 돌아가지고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주체를 못하고 있어. 영월이는 만져달라고 이렇게 앞에 있네. 이렇게. 참, 저 새끼들. 딱 봐요. 애들 이제 약간 흥분하는 것 같으니까 평창이 딱 들어가 있죠. 예, 싸움을 피하는 겁니다. 평창이는 확실히 얘가 성품이 온화해요. 우리 평창이는. 예. 이런 성품의 애들끼리만 같이 풀어놓으면 싸울 일이 절대 없겠죠. 예, 요번 흥분을 너무 잘하고, 예. 옆에 계속 이제 평창이 주위에 서성이면서 이제 시비 걸라고요. 응? 보리 앞에서 재롱 부리는 거 봐요, 저거. 지금 이제 영월이는 뭐 예전부터 태백이를 잘 따라하기는 했는데 범돌이가 없어지니까 이제 밑에 내려가 있는 상태니까 딱 태백이야, 태백이한테 저 거진 붙어 있죠요. 음. 영월이 같은 경우는 태백이한테 붙어 있네요. 음.
저는 이제 지 할 거예요. 저렇게 지 냄새 맡을 거 맞고. 영, 영월이는 꼭 물을 떠줘도, 응? 얼음을 먹어요. 참. 저거 또 저렇게 시비를 걸어 저렇게 또. 시비권, 시비권. 그만해 임마. 형한테 자꾸. 평창이가 착하니까 저러지. 어? 응? 네, 이렇게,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눈이 많이 왔어요. 네, 많이 쌓였습니다. 눈이 지금. 음, 또 새하얗죠. 음. 자, 이제, 어, 어, 아이들 모두 이, 어, 눈 속에서도 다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네, 다음에도, 음, 아이들 영상 게시할 테니까요. 많이들 신청하러, 네, 와주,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